이해충돌방지법 Q&A입니다. 다른 사람의 개인정보도 직무수행 중 알게 된 비밀에 해당하는지 질문입니다. 개인정보가 직무수행 중 알게 된 비밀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사안에 따라 개별적으로 검토해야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. 타인의 개인정보가 반드시 공직자의 직무상 비밀에 해당한다고 볼 수는 없겠으나 그것이 비밀로서 보호되어야 할 가치가 있다면 직무상 비밀에 해당할 것입니다. 이상입니다. 청렴이 무엇이냐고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청렴은 부정청탁 안 하고 금품 등 수수 안 하는 것은 기본이고요. 공정하게 업무 처리하고 민원인을 친절하게 응대하는 것입니다. 더 나아가 배려를 더한다면 청렴이 완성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부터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우리 함께 실천해요. 화이팅!